네, 안녕하세요. masterwon 티비의 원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뱀피 포스 두 종을 좀 비교를 해 보려고 해요. 둘 다 뱀피인데 가격 차이가 두 배 플러스 만 원이 납니다. 원래 제가 뱀피나 뭐 호피나 애니멀 프린트를 좀 좋아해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 두 아이를 구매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 두 아이를 비교를 해보고 마지막에 보너스 언박싱 하나가 가니까 총 세 아이를 오늘 언박싱 할 예정인데, 일단 뱀피 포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포스 동일한 박스에 들어있네요. 에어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피마운 포스 이백육십오 사이즈랑 이백칠십 사이즈 비교했을 때 박스 크기가 다르다라는 걸 저도 처음 알게 됐었는데, 왜냐면 육십오를 안 신어봤었어서 에어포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과 이백육십오의 박스 차이가 이렇게 확연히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이백칠십 에어포스고 이 아이가 이백육십오 에어포스입니다. 네, 그래서 이백칠십 정 사이즈고 이백육십오 반 다운 하나입니다. 에어포스 같은 경우에 저는 반 다운을 해서 신으려고 하고요. 하지만 사이즈가 없을 경우에는 정 사이즈도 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아이의 가격 차이가 두 배가 나요. 두 배 이상이 나는데 어떤 아이가 더 비싼 아이인지 네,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아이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에어포스 원 White Black Pure Platinum이라고 써 있는데 에어포스 원 스네이크 스킨이라고 부르는 아이이고요. 슈트가 들어있고 나 일 탭이 달려 있습니다. 스네이크 스킨. 오, 이쁩니다. 제가 뱀피를 좋아하는데 모자도 <laughs> 뱀피 모자인데 오늘 깔맞춤을 좀 했습니다. 가죽은 당연히 진짜 뱀 가죽은 아니고요. 이미테이션 가죽이죠. 가죽도 사진상으로는 굉장히 우둘두둘 딱딱해 보였는데 실제로는 어, 부드럽습니다. 안에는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뒤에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밑에는 여느 에어포스 원과 같은 밑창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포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 얘는 이천십칠 년도에 제조가 됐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천십팔 년도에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 네, 코즙이라고도 불리는, 일본에서만 발매가 됐다라고 해서 co.jp를 따서 코즙이라고 불리는 코코아 스네이크, 에어포스 원 코코아 스네이크. 정식 컬러 명칭은 True White Black Cocoa라고 써있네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코코아 스네이크 코즙 에어포스 원이고요. 밑창은 까만색으로 되어 있고 인솔에 에어포스가 까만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B-roll 보고 오셔서 두 아이 전격적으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두 아이들 다 일단 태그를 보면 나일 태그로 돼 있죠. 이 아이는 일본에서만 발매가 돼서 어, 에어포스 코즙이라고 불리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하나씩 보면은 어, 눈으로 봐도 차이가 확 나는데요. 많이 다릅니다. 네, 둘 다 그리고 이쁘고 반전이 있어요. 아, 가격을 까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아이가 일단 퀄리티가 더 좋아 보여요. 왜 그러냐면 이 스네이크 스킨의 인조 가죽은 뭐 그렇다 치고, 일단 이 스네이크 스킨 아이를 보면은 일단 여기 가죽의 마감 처리가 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모든 부분이 다 이렇게 커팅이 있어서 이 속에 가죽이 보이죠. 그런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커팅 부분이 보이지 않게 봉제로 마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근데 이제 여기서 트릭은 이 프린트는 당연히 가죽이 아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프린트 밑에 진짜 가죽이 없다면 어, 얘가 더 저가일 수도 있죠. 그걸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봉제를 했다. 그건 잘 모르겠는데 눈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다 마감이 돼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 보이고, 아, 코코아 스네이크 같은 경우에는 다 오픈이 되어 있어서 이 안, 안 재질이 보이는데, 네, 일단 이 하얀 부분은 다 진짜 가죽이고 뱀 인조 가죽은 뭐 진짜 가죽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게 제가 눈으로 봤을 때. 그리고 midsole을 보면은 얘는 완창으로 하얗게 다 되어 있고요. 저 midsole과 outsole이 다 하얗게 되어 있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midsole은 하얗게, outsole은 까맣게 되어 있고 에어도 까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ll 흰과 midsole과 outsole이 분리가 되어 있는 차이점이 있고, 뒤에 나이키 에어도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까만 가죽과 여기는 뱀피가 들어가 있고, 얘는 전체적으로 까맣게 들어가 있고 나이키 swoosh가 약간 tumble leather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얘는 더 뭔가 약간 매트한 가죽의 느낌의 나이, 나이키 swoosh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재질이 완전 다 달라요. 이 뒤에 heel tab 부분에 있는 요 가죽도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tongue도 보면은 천 처리가 되었죠. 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인솔 같은 경우에는 스네이크 스킨은 회색 인솔에 하얀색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고, 코코아 스네이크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 인솔에 까만색으로 나이키 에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트리도 <laughs> 얘는 이렇게 종이가 들어가 있고 얘는 이렇게 슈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솔을 한번 빼보면 뭐 속에는 별 차이가 없겠죠. 네, 이게 찍찍이 붙어 있어서 다 빼면은 나중에 끼기 힘드니까 확인만 좀 해보면, 네, 안에 인솔과 인솔의 차이는 없습니다. 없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는지 한번 보면, 코코아 스네이크 같은 경우에는 일반 에어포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숨구멍이 있고 옆에도 이렇게 숨구멍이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가 통하는 데는 얘가 더 나을 것 같고요. 여분끈은 둘 다 없고요. 스네이크 스킨은 이렇게 회색 shoelace가 달려 나오고 스네이크 스킨은 까만색이 달려 나옵니다. 그리고 코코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 swoosh가 하나가 더 있네요. 그래서 보시면 이 두 아이 차이는 가죽의 마감이 다르고, 그 다음에 swoosh의 placement가 다르고, 숨구멍이 있다 없다의 차이가 다르고, 당연히 깔 차이는 있고, 가죽의 배분이 다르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 가죽과 요 가죽은 다 다른 재질로 쓰여져 있을 거고, 얘는 다 동일한 가죽으로 진행 이루어져 있고, swoosh와 이 heel tab에 사용된 가죽도 다르고 자수로 들어가 있고 그냥 embossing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ngue tab의 어, 재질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백삼십 불이고 얘는 일본에서만 발매가 됐고 만 사천 엔, 그러니까 한 십사만 원 정도. 그래서 두 개의 정가 차이는 별로 없고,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 두 아이의 가격 차이가 두 배가 난다라고 그랬는데 어떤 아이가 더 비싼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이 둘 중에 하나에는 십육만 오천 원에 구입을 했고 또 다른 아이는 삼십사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 요 아이가 더 비쌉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얘를 살까 말까 좀 고민을 했어요. 좀 과한 느낌이다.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 스네이크 스킨이 포인트 부분에 좀 들어가줘서 어, 좀 과하지 않고 무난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고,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스네이크 스킨 프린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소화하게 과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얘도 굉장히 이쁘네요. 근데 살짝 한번 발을 담가 보고 어, 돌아와서 세 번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언박싱은 네, 세 번째도 역시나 에어포스 원 로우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사이즈를 이백육십오로 구입을 했고요. 색상 보시면 White University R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아이가 요새 반짝 약간 올드 스쿨 아재들한테는 핫했다가 어, resell가는 뭐 그냥 거의 정가 십삼만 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 어, 서태지 포스의 로우 버전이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크게 관심은 없었는데 나이 먹으면 빨간색이 좋아져요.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하고 또 과하지 않은 느낌이어서 구입을 해봤고, 어, 이 아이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라코탭이 달려 있고 안에 인솔은 빨간색 인솔에 하얀색 나이키 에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민자 가죽의 전형적인 에어포스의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완창 포스라고 하면 이 아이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미드부터 outsole까지 동일한 색깔로 되어 있을 때 완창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midsole부터 outsole까지 빨간색 완창으로 되어 있고 나이키 swoosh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힐 탭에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나이키 에어는 자수로 들어가 있, 있습니다. 얘는 포스와 마찬가지로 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숨구멍도 마찬가지로 앞에, 옆에, 안쪽에 이렇게 뿅뿅 숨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천이십 년, 네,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이천이십 년 삼월에 공정이 되고 지난달? 요번 달? 지난, 지난달에 아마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갑자기 나왔죠? 이 빨간 아이와 그 다음에 이제 까만 완창 아이가 나왔는데, 저는 까만 아이는 좀 너무 무난한 것 같아서 빨간 아이로만 구입을 한번 해봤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에어포스 원 로우 세 아이를 언박싱을 해드렸고, 요 뱀피 두 아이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요 아이는 그냥 제가 보너스 차원에서 간단하게 한번 언박싱을 해드려 봤습니다. 서태지 포스의 로우 버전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